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51장, 찬송가 251장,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251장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이게 씻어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17장을 봅니다. 레위기 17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레위기 17장 1절로 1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이나 거류민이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였거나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아멘. 광고 하나 드리고 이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는가 하면 한 6년 정도 지나면은 우리가 이 페이스로 가면 성경 1독 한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한 6년 걸리거든요. 근데 내일이 이제 4월 1일이단 말이에요. 내일부터는 본문이 바뀌어요. 여러분 좀 당황하실 것 같아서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요한복음 14장 갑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이 우리의 지금 이 모든 그 순서들이 절기에 맞춰져 있다 그랬죠. 이제 이 17일이 이제 부활절이잖아요. 10일이 종려주일이고, 그래서 이제 이 요한복음 14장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는 그 내용을 쭉 연결되는 그 부분을 이제 옮겨간다는 거지요. 이 레위기는요, 8월 달부터 시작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제 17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고 8월 1일 날 레위기 18장 1절부터 18절로 이제 계속 보게 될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먼저 아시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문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레위기 17장인데요. 조금 이제 앞에 거를 좀 정리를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레위기 1장부터 15장까지는 이스라엘 공동체 정결 규례가 나왔어요. 번제라든지 소제, 화제, 화목제, 속죄, 속건제 이렇게 다섯 가지 제도를 마련하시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죄에 오염됐을 때 어떻게 정결해질 수 있는가, 그것은 우리 15장까지 봤습니다. 이제 그리고 오늘 이제 17장을 본단 말이에요. 17장부터 27장까지, 레위기 27장까지 있는데 이런 개인 정결 규례예요. 개인 정결 규례. 그러면은 그 중간에 16장이 있겠죠. 16장. 자, 16장이 뭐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속죄일. 그렇죠? 우리가 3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봤습니다. 3시간 통해서 3일에 걸쳐 가지고 16장을 보고 이제 17장 이제 오늘 들어오게 되는데, 우리 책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책이 이래 있는데 각각 뚝뚝뚝 떨어져 있습니다. 제본을 해야 되지요. 그래야 책이 되지 않습니까? 1장부터 15장까지 한 부분이 있어요. 16장이 떨어져 있습니다. 17장부터 27장까지 있어요. 이걸 연결해야 되잖아요. 연결해야 뭡니까? 이게 하나의 책을 형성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1장부터 15장까지의 공동체 정결 그랬어요. 근데 공동체가 정결을 위해서 그들이 번제 드리고 하지만은 또 뭡니까? 백성들 또 죄를 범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중 안전장치를 주시면서 1년 동안 지은 죄를 한 번 더 하나님께서 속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죠. 그게 뭐죠? 레위기 16장이에요. 세 번을 통해서 우리 봤다는 거죠. 이제 오늘 17장은 레위기 16장의 마지막 부분과 17 연결하는 연결고리가 오늘 본문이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의미를 오늘 본문이 가지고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 내용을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장소인 진영, 이 진영 밖에 있는 사람이든지 진영 밖에 안에 있는 사람이든지 간에 짐승을 잡았어요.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려면은 진영 한가운데 있는 회막, 회막은 항상 한가운데 있었죠. 한가운데 있는 회막에 그 짐승 끌고 와서 하나님께 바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백성들 지금 광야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백성들이 지나가고 있는데 광야에서는 어떤 습관이 있었는가 하면은 숫염소를 숭배하는 사상이 있었어요. 우리가 출애굽기 32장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십계명 받아 올라갔는데 40일도 안 돼가지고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냈잖아요. 그 우상숭배를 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이 백성들이 얼마나 연약한 백성인가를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근데 지나가는데 뭐냐면은 그 광야에는 숫염소를 섬기는 그러한 우상숭배 일이 흔했다는 거지요. 그리고 이 백성들 지금 진영을 꾸린 곳이 어디죠? 광야입니다. 광야. 광야 가운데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광야에서 그들이 하나님 예배하는데 만약에 이런 규례를 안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 마음대로 그냥 제사 드리는 거예요. 그럼 사사시대가 되겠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숭배의 죄에 더 이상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조치를 취한 것이 뭐냐 하면은 너희들이 진영 밖에서든지 진영 안에서든지 짐승을 광야에서 잡으면은 그럼 그것을 반드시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오라. 우상숭배의 변질로부터 그 백성들을 보호하게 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상숭배의 어떤 요소도 그들에게 침투하지 못하도록 첫 번째, 하나님이 정하신 장소 진영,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을 통해서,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방법을 통해서 짐승을 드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희생제사의 핵심이 뭐죠? 희생제사의 핵심, 피입니다. 피. 희생제사를 그 짐승을 잡아가지고 피를 받잖아요. 피를 뿌리면 속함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희생제사의 가장 중심은 뭐냐 하면은 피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피를 하나님께 드리는 건 누구만 드릴 수 있습니까? 제사장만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것을 백성들 자기 마음대로 자기 속에는 옳은 대로 하게 되면은 제사가 어떻게 되죠? 엉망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질서는 다 깨어져 버린다는 거죠. 그래야하면 잘못하게 되면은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생명은 피에 있는 거거든요.
피가 생명이단 말이에요. 그 피를 함부로 자기 마음대로 드리면 이건 어떤 죄가 적용되는가 하면 살인죄가 적용됩니다. 자, 오늘 이 구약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피 흘리심, 십자가의 피 흘리심을 통해서 우리 죄사함을 받았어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교회 공동체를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침에도 우리는 같이 예배 장소로 모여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가 항상 그 배후에는 예수님의 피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예배의 자리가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나의 어떤 욕망 또 내 방식 이거를 따라서 아니면 욕망을 이루는 장소가 되도록 변질되지 않도록 우리는 늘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예배가 하나님의 영광, 제사를 우리가 예배를 드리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된다. 그것을 첫 번째 피라는 이 제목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5절을 보게 되면요, 이 피를 드릴 때 뭐라고 말씀했는가 하면은 5절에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고 와서 제사장에 주어 뭐로 드리는가 하면요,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리라 그랬거든요. 자, 뭐 번제로 드리라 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소제로 드리라, 아니면 또 뭐 속건제를 드리라, 속죄를 드리라 할 수 있는데, 그런데 본문에 보니까 화목제를 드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화목제하고 다른 제사의 근본적 차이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나누는 겁니다. 화목제는요, 나눠서 먹을 수 있어요. 속죄제는 안 그렇죠? 번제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근데 화목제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은 이 이제 제사를 드렸어요. 그럼 고기가 나오잖아요. 그럼 그것을 나눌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지금부터 2000년 전 상황입니다. 우리나라가 고기를 먹은 거, 소고기 옛날에는요, 명절 때만 소고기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물며 지금부터 2000년 전, 그것도 광야, 고기 없었습니다. 너무너무 귀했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 사람이 해가지고 드렸어요. 왜 화목제를 드리는가 하면은 만약 다른 제사를 드렸다 그러면 자기 혼자 그냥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화목제를 드리는 것은 정말 그 시대에 소중하게 여기는 것, 자기 집에 그냥 장막 밑에 감춰놓고 자기 가족만 먹는 그런 것이 아니라 뭐죠? 나누라는 거예요. 나누라. 화목제의 중요한 건 나누는 거거든요. 이웃에게 나눠주고 거류민들을 나눠주고 제사장 나눠주고 같이 잔치를 벌이는 거죠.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나눔 굉장히 기뻐하신다는 거죠.
초대교회가 왜 우리가 오늘 또 초대교회를 돌아가자 왜 그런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초대교회가 왜 아름다운 거예요? 왜 우리가 초대교회 모범적인 교회라고 얘기하는 거죠? 거기는 나눔이 있었거든요. 내 것을 너희 것 여기지 아니하고 나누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유엔 식량농업기구 FAO에 의하면은 2014년 통계예요. 2014년에 그때 한 70억 명 살 때에 그때 한 10억 명 정도가 기아 내지는 영양 부족에 시달린대요. 근데 이것을 선진국에서요, 분배를 잘만 하게 되면은 굶어 죽는 사람 없대요. 근데 지금 어디서 가장 많이 굶어 죽는 거면 아시아, 환태평양, 그 다음에 아프리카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 분배가 이루어지지 않아가지고 가진 사람 더 많이 가지고 안 푸니까. 그러니까 뭐냐, 많은 사람들이 기아에 죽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잘만 분배가 이거 나누어지면은 모두가 다 살 수 있다는 거죠. 한 해 지구의 생산 식량이 25억 톤이라 그래요. 25억 톤. 이걸 지금 한 78억이 되죠. 2014년에 70억 명이 이것을 잘 나누면은 아무도 안 죽는다는 거예요. 예. 근데 어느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느 목사님이 이제 단기 선교를 가는데요. 성도님들 광고를 했대요. 어떤 광고를 했는가 하면은 성도님들 집에 있는 수건을 좀 갖고 오세요. 단기 선교 가려고 그럽니다. 그렇게 했대요. 수건을 이만큼 막 나왔대요. 집에 내놓으니까. 여러분 그렇죠. 뭐 우리가 어떤 뭐 행사 같은 거 수건을 자주 받지 않습니까? 수건요, 동남아 가면 있죠. 지난번에 우리가 필리핀 갈 때 수건을 몇백 장 가서 줬거든요. 너무너무 좋아해요. 왜 그런가 물어보니까 거기 필리핀에 있는 이 수건은요, 수건을 이렇게 옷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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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걸 수건을 만들잖아요. 이게 다 풀린다는 거예요. 얼굴에 막 묻는다는 거예요. 근데 한국 수건은요, 아무리 아무리 해도 이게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무 좋아합니다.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가시면 다 신발장 있으시죠? 저기처럼 신발장 있잖아요. 신발장 오늘 가서 한번 열어보세요. 신발 엄청 많을 겁니다. 여러분 옷장에 옷 한번 열어보십시오. 입을 옷은 없지만 옷은 너무나 많아요. 그렇죠? 여러분 왜 그래 입을 옷이 없는지. 근데 옷은 넘쳐나요. 여러분 가재도구 마찬가지고요. 이사 한번 가보세요. 아이고, 짐이 왜 그래 많은지. 버리고 버려도 또다시 짐이 그렇게 막 쌓이는 거예요. 뭐죠? 나누는 거예요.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히브리서 13장 16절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어버리지 말라. 하나님은 이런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 나눠주는 것을 그렇게 기뻐하신대. 그래서 이 백성들 이제 16장과 17장 연결고리를 만들면서 나누는 거 잊어버리지 마라. 그것을 먼저 전제하면서 그 다음에 개인 정결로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10절부터 16절 말씀에서 이 피에 관한 거거든요. 피 먹지 말라고 합니다. 피. 가축이든 또 사냥한 짐승이든 피는 완전히 빼고 먹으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뭐 돼지고기, 소고기 사오면 핏물 빼잖아요. 핏물 빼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피는 생명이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오늘 본문에도 11절 말씀에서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습니다. 내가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 생명을 위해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 그랬거든요. 그 짐승의 피를 이제 안수하잖아요. 그럼 죄가 들어가죠. 그 다음에 그 피를 받아내죠. 그 짐승의 피는 뭐냐면 내 생명을 대신하는 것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피를 먹지 않고 뭡니까? 그냥 땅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땅으로. 그러면서 피에 대한 것은 하나님 엄격하게 말씀해요. 짐승의 피조차도 조심하고 특별히 사람의 피는 흘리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을 마치면서요. 우리는 예수님의 피공로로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그리고 나누는 삶을 살고 이제는 주님만 섬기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달라고 기도하는 이 새벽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한번 기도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 드립니다. 첫 번째, 생명을 존중히 여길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첫 번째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하루 허락하신 나의 생명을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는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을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께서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붙잡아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원합니다. 정말 아버지 하나님, 이제 레위기 16장을 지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17장에 들어가면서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여 나누라고 말씀합니다.
피를 먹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우상숭배를 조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오늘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상숭배 죄에 빠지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나눔을 잊어버리지 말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다른 사람의 생명을 존귀하게 여길 줄 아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 고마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자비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 새벽에 정말 예수님의 아버지 말씀이 그리워서 찾아 나왔사오니 하나님 앞에 간구하기 위하여 찾아 나오셨사오니 하나님 하늘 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외삼촌 집을 향해서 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어느 한 곳에 잠이 들고 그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오 이곳은 하늘문이라고 그가 하나님 아버지여 고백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드렸던 것처럼 전능하신 하나님, 이 장소가 하늘문이 열리는 장소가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님 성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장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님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영광을 뵙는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깨닫는 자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 모두에게 건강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코로나가 틈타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회복 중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찾아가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병중에 있는 우리 아버지 모든 성도님들 우리 주님 함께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원합니다. 오 전능하신 주님, 오늘 하루도 정말 주와 동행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생명으로 충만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우리 주님 함께 하시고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버지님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버지님의 귀 기울여 들어주시옵시고 응답의 놀라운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원동교회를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 원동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정결한 교회, 아버지 깨끗한 교회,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